첫 번째 크리스마스 선물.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야, 너는 아이를 낳을 것이다. 마리아가 물었어요. 어떻게요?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는걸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에게 올 것이란다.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야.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믿었어요.
Huh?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을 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마리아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천사가 다시 찾아왔어요. 마리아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거야. 너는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몇 달이 지나고 마리아와 요셉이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 요셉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긴 여행을 마칠 때가 되자 마리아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베들레헴의 어느 여관도 그들을 받아줄 방이 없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보자기에 싸여 말구유에 눕혀졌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어요. 그날 저녁 베들레헴 근처 언덕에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말했어요. 좋은 소식이 있단다. 너희들의 구세주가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 갑자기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 하늘을 가득 채우고 노래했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땅에 있는 기뻐하는 자들에게 평화를. 천사들이 사라지고 목자들은 서둘러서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구유에 누워있는 구세주를 보았지요. 모든 것이 천사가 이야기한 그대로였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만난 후에 마을로 돌아갔어요. 모두 신이 났어요. 그동안 일어난 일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했어요. 예수님을 보고 나서 목자들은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어요.